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롱폼으로 인사드립니다. 콜키드입니다. 오늘의 맵은 어센트 요루 두 판을 준비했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두 번째 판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영상의 이해를 위해 두 판 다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상대방의 eco 라운드 때는 변수를 노리는 라운드이기 때문에 최대한 각을 쪼개면서 나가는 게 좋습니다.
처치.
하나는 됐고.
사이트를 야무지게 뚫고 총기가 상대적으로 좋기 때문에 씨티를 질러줘서 다
아, 됐다. 여기야.
레이즈와 오멘을 잡고 오멘의 밴달이 떨어진 상황, eco 라운드이기 때문에 무조건 먹...
적 발견.
아 씨발. 사 대 육 라운드. 이대로 가다간 사 대 팔로 불리하게 전반전을 마무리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이야말로 팀원들의 텐션과 승기를 확 쥐어잡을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꺼져. 금방 올게.
You hurt me, I'm sinking
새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처리하지. 내가 왔다.
상대가 A 사이트를 들어올 때 일부러 A숏 사운드를 내주면서 빠졌습니다. 요루의 smoke flash는 진짜 어디 tier에서도 먹히는 개사기 플래시입니다. 일부러 사운드를 내주면서 뺐기 때문에 상대가 A숏을 볼 확률이 매우 큽니다. 여기서 플래시를 쓰고 나가면 무조건 에이스. 상대가 B메인에서 들어오려다가 연막에 막혀 대치 상황. 상대의 예상 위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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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은 여기. 밑져야 본전. 일단 긁어보겠습니다. 어?
이제 말이지.
뭐야?
오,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아니 뭐지?
무결점 플레이.
너무 당연한 결과 아닌가?
아니 진짜 생태계 파괴 요루 장인 등장이잖아. 팔 대 십일 라운드. 리스크가 큰 플레이를 하기엔 라운드 갭 차이가 너무 큽니다. 최대한 하나 둘 따는 low risk high return 자리 느낌으로다가 잡아주겠습니다.
폭탄 받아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끼다.
어이,
상대는 eco 라운드, 저는 오딘입니다. 플래시도 야무지게 깐 상황, 무조건 맛있게 먹는 자리입니다. 아, 칼.
스파이크 설치.
보내버렸어. 알아볼까? 내가 처리하지.
산 시작이다.
궁 쓰고 정신없이 info 따주니 딸랑 저 혼자 남은 상황. 팀원들이 전부 다 저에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대에 부응해보겠습니다.
미끼다. 바로 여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어요.
클러치.
이제
그래, 내가 해냈어.
수비팀 승리.
요령 살아간다?
그게 뭐 별거라고.
나도 사랑. 바로 다음 판 영 대 이 상황, 매우 안 좋은 상황입니다. 상대가 자신감에 가득 차 앞에서 할 확률이 큽니다.
잘 자.
세이지 벽으로 봤을 때 세이지가 벽 위에 올라가 있을 확률 약 칠십 퍼센트.
알아볼까? 궁극기 준비 완료.
세이지 얘는 교육이 안 되는 것 같아. 현재 B main, mid, A숏 모두 적이 있는 상황, 매우 안 좋은 상황입니다. 때마침 high mid에 있는 텔포를 타서 mid와 A숏 인원을 죽이고 A 사이트로 가서 대기하고 있는 세이지를 죽이고 백업오는 인원을 팀이 마무리하는 계획으로 가겠습니다.
어, 나이스.
자라.
됐네. 메인 몰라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이다.
어쩜 이렇게 계획이 잘 되냐고요? 왜 이렇게 내가 섹시하냐고요? 당연히 녹화본을 보고. 자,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 요루뿐만이 아니라 모든 요원이 사용해도 좋은 엇각 혹은 상대가 체크를 잘 안하는 자리를 순차적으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의문이 들 겁니다. 아니 저런 거 그냥 체크하면 그만 아니냐? 첫 번째, 상대가 이런 각을 체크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우선 스킬을 써서 체크를 해야 하는데 매 라운드마다 스킬을 써가면서 체크하기가 매우 곤란하죠. 게다가 그 스킬들은 사이트를 진입할 때 써야 되는 스킬들일 겁니다. 다음으로는 저tier일수록 이런 각을 아예 배제하고 게임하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유튜브로 저tier분들 경쟁전하는 영상을 봤는데 이런 각을 아예 쓰질 않더라고요. 계속 똑같은 자리, 똑같은 세팅으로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만든 계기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런 각을 체크하기가 부담스럽고 아예 배제하기도 하니까 이런 각은 완전 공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일 kill, 많게는 삼 kill까지 챙기고 승률을 매우 올릴 수 있는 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센트 A, Y 내에 숨어 계실 때는 모습과 사운드를 아예 안 내는 게 꿀팁입니다. 각마다 상황은 다르겠지만 현재 적군은 빠르게 러쉬를 뛰는 상황이기 때문에 숨어있다가 드론을 쓰는 소바나 뒤늦게 들어가는 척후대 전략가를 잘라주기만 한다면 retake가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엇각 혹은 낚시자리
여기야.
리비 조심.
처문이 닫혔다. 처치 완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이다.
무결점 플레이.
후후.
A
여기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셋이다. 비켜.
바지 뺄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유바!
아슬아슬.